이렇게 무슨 씨앗이고 삼분의 일만 덮으라 그랬어.
씨앗 크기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살짝만 덮여주면 됩니다.
비료 안 넣고. 톡톡 이렇게.
그렇게 심고 나서 또 노하우가 있잖아, 엄마.
이거 어제 이렇게 밭에서 풀을 안 버리고 이제 엄마 이렇게 해놨어.
그건 왜 그렇게 해주는 거죠? 안녕하세요, 삼남자 인삼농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삼남자 엄마입니다.
아니 어머니, 그 들고 계신 건 뭐죠?
이거 당근이잖아. 당근 이파리 좀 봐.
당근 꽃입니다, 이게.
당근 하나가 씨를 이렇게 많은 거, 당근 씨는 안 받아봤거든. 그랬는데 이게 잘 될라는지 모르겠어.
오늘은 뭐 할 거죠, 어머니?
이제 당근 씨 넣을 때가 돼가지고 비가 온다고 했잖아. 이제 비가 안 온다고 하면 여기다 물을 푹 준 다음에 씨를 넣어야 돼.
수분이 충분해야 되나?
그럼 수분이 충분해야지.
그래서 장마철에 꼭 심어야 된다고?
심어야 될 때도 됐고, 장마철에 심으면은 이제 어느 분은 이렇게 녹을까봐 걱정을 하시는데 당근은 잘 안 녹더라고. 이 열무는 비가 오면 녹아. 그런데 당근은 잘 안 녹던데.
지금이 칠월 초입니다. 칠월 이제 십일경이 다 돼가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당근을 심으러 왔습니다. 간격은 어느 정도 하면 되죠, 어머니?
그거는 내 마음대로 하면 돼. 굵게 크게 먹고 싶으면 이렇게 드물게 하고,
근데 보통 엄마는 어느 정도 간격으로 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두려고.
아, 두 개. 그 요 사이 간격은?
두 개. 원래 이렇게 둬도 돼. 이제 내가 하나 해볼게. 이렇게. 왜냐하면 당근 하나에 하나씩 하니까. 그리고 이런 식으로다가 또 해보지 뭐.
거의 한 십 센티미터에 하나씩 띄워줘도 되겠네. 그리고 수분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촉촉해야 된다는 거잖아.
음, 이렇게 촉촉하면서 당근이 좀 열무 같은 것보다 더디나. 이렇게 수분이 축축하니 딱 맞으면 한 오 일에서 육 일이면 올라와. 음, 수분이 있다고 해도 이제 비가 안 온다고 생각하면 여기다가 이제 물을 흠뻑 줘. 주고서 마른 흙으로 다 이렇게 덮어. 그런 다음에 이렇게 넣어놓으면 이제 씨가 일단 나면 수분이 밑에 있기 때문에 며칠 동안 물을 안 줘도 돼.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내일 비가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심어보려고 합니다, 당근을.
이거 인삼박도 나오네 여기.
홍삼박. 오, 수박도 저렇게 복수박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직 좀 덜 익었네.
지금 크는 중이야. 가지 봐봐. 지금 엊그저께보다 많이 컸잖아.
오, 그렇네. 가지치기를 많이 해줬더니 많이 컸네.
작년에는 당근 가를 자리를 안 남겨놨잖아. 그래서 작년에 여기다가 당근 가른 자리거든. 그래서 하나가 빠져가지고 겨울에 이제 어떻게 안 얼어 죽고 이게 살아나왔나 몰라.
안 얼어졌고 살아남은 거.
당근이 이제 이렇게 포근포근한 데다 해야 뿌리를 잘 뻗어갖고 하나로다 이렇게 하는데 가지가 우리 많이 뻗었잖아 작년에.
그러면 이렇게 비닐 씌우고 망 씌워서 하는 게 낫다는 거잖아.
응, 우리 지금 옥수수 심을 때 한 구를 내비뒀어. 비료는 약간밖에 안 했어. 소똥거름을 많이 한, 한 거기 때문에 이 당근은 별도로 약할 게 없어. 여름 내 지금 얼마나 뜨거워. 그러니까 소독도 다 돼 있어.
어, 그건 무슨 당근씨죠?
오촌 당근입니다. 요렇게 예쁘게 한번 쳐봐야 되지 않을까. 이 당근 씨가 수분만 맞으면 잘 나기도 하는데 어떻게 하면 잘 안 나. 그래서 이거 잘해야 돼.
아, 그렇게 여러 개 뿌려주는 거야?
음, 음, 이렇게. 너무 한두 개만 넣으면은 안 나면 이제 다시 넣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많이 넣어 일단은. 그랬다가 솎아내야지. 잘 보.
요렇게 한 열 개씩, 대략 한 열 개씩 넣어주고 나중에 나면은 방식으로.
솎아서 밥 비벼 먹어 엄마는.
텃밭 하시는 분들 요렇게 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다섯 평만 심어도 충분히 많이 먹겠네, 당근을.
어이구, 다섯 평씩이나 심으면 많지. 작년에 당근 갖고 달라고 하셔서 드렸더니 너무 맛있고 향도 좋다고 올해는 해서 팔으라고 하시는데 제가 팔을 <laughs> 그럴 여력은 안 되고
저희도 텃밭에다가 조금씩만 하는 겁니다. 요렇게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하고 흙으로 덮어줘야 되나?
이렇게 살짝 너무 많이 덮으면 안 돼. 이렇게 무슨 씨앗이고 삼분의 일만 덮으라 그랬어.
씨앗 크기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살짝만 덮여주면 됩니다.
올해는 이제 여기 포근포근한데 들어가서 아주 잘 예쁘게 안아가지고 반듯반듯한 거 씻어 먹기 좋은 거 나와야지.
당근은 거름 많이 필요한 작물인가?
고추거름하고 비슷하면 돼.
재작년에 당근 엄청 크게 컸잖아.
우리 여기 아빠가 소똥거름 많이 갖다 했기 때문에 고추거름 하는 거 많지 해놓은 거야 여기가. 그런데 고추를 작년에 한번 심었다가 노타리 친데 그냥 하는 거야 지금. 비료 안 넣고. 콕콕 이렇게.
그렇게 심고 나서 또 노하우가 있잖아, 엄마.
이거 어제 이렇게 밭에서 풀을 안 버리고 이제 엄마 이렇게 해놨어.
그건 왜 그렇게 해주는 거죠?
이제 비가 막 쏟아지게 와도 날이 뜨거워서 개이잖아? 그러면은 이게 딱딱해져.
그치, 땅이.
우리 인삼 심고서 꺼치 덮어주는 거 그 역할을 하는 거야 이게.
인삼 씨앗처럼 요 당근도 비 온 다음에 위에가 딱딱해지면은 얘네들이 못 올라온다고 해서 수분 유지가 잘 되게끔 위에 흙도 부드럽게 되게끔, 풀이 없는 분들은 뭘로 하면 좋죠?
까만 망 같은 거 씌워도 되는데 햇빛이 났다 하면 너무 뜨겁잖아. 그래서 이건 좀 시원하기도 해. 이렇게 해놨다가 이제 한 오 일 있다가 봐야 돼. 이게 당근이 올라올라 그러면 낮에 이거 뜨거울 때 뺏기지 말고 해 넘어갈 때 와서 뽑겨. 밤에 이제 이슬 맞고 쭉쭉 올라오는 거지. 그리고 저번에도 어떤 분이 당근 언제 가나요 하셨더라고. 단단한 거를 싫어하시면은 며칠 있다가 가르셔도 되는데 이제 지금 가르셔야 돼. 이제 장마 이렇게 비 올 때. 비 올 때 갈아서 물이 충분히 들어가주면 당근은 벌레도 안 먹지. <laughs> 그래갖고 신경 쓸 일이 없어. 잘 나기만 하면.
그러니까 초기에 당근 농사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발아가 잘 되게끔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오촌 당근을 한번 심어봤습니다. 그래서 당근 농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수분 유지가 잘 되게끔 해서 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 위에가 비가 맞고 그러면은 땅이 딱딱해지기 때문에 그 표면이 잘 마르지 않게끔 요렇게 부초나 아니면 볏짚으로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초기에 올라오는 것만 잘 올라오게 하면은 신경 쓸 일이 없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당근 갈을 시기가 왔습니다. 당근 한번 이렇게 갈아 보세요. 자꾸 택배 보낼 때 당근 달라고 하시는데 텃밭 하시면 갈아서 드시고 <laughs> 드릴 건 없습니다. 작년에 몇 번 드렸더니 너무 맛있어서 향이 틀리다고 막 시장에서 산 건 맛이 하나도 없다고 그러시는데 지금 하시면 맛있는 당근 하실 수 있습니다. 수확해서 맛있게 드시려면 지금 심으세요.
알겠습니다. 좋아요, 구독.